아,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입니다.
예, 수고 많습니다.
네, 자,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
우리들제약, 9,500원인데, 이거 목표가하고 이걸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게 알고 싶어서.
아, 9,500원에 매수하셨어요? 자, 혹시 비중은 얼마나 되시나요?
예. 15%.
15%요?
예.
아, 9,500원에 15%면 그래도 매수하신 지 꽤 오래 되신 것 같아요.
예.
아, 일단 지금,
그래, 어제 좀 올라와가지고 지금 하지만 오늘 또, 그렇네요.
네, 예. 자, 일단 지금 최근에 그래도 좀 올라와서 손실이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사실 우리들 제약이라는 기업은 사실 제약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긴 하지만 주가의 움직임이 정치 쪽으로 많이 엮여서 움직이는 경향들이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예전에 혹시 문재인 관련 테마로서 이제 묶였던 그런 기억들이 있었어요.
예.
그죠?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움직이고 있던 건 다시 한번 또 다른 정치인에 의해서 이제 주가가 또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
일단 지금은 기업 개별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기업 자체적으로는 괜찮은 기업인데 자꾸 정치적으로 테마로 엮이다 보니까 주가가 사실 원래 가치를 제대로 찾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대로라면 이 기업은 그냥 가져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말이죠. 일단 지금 9,500원에 매수하셨으면 지금 목표 그 매수하신 가격까지는 얼마 남진 않았거든요.
예.
지금은 일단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바로 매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수급도 지금 최근에 붙기 시작을 했으니까요.
예.
일단 목표 주가는 지금 9,500원보다는 10,000원 정도 주가까지 일단 목표 주가로 보시고요. 어쨌든 정치권 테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어요.
예.
쭉 치고 올렸다 다시 한번 또 급락이 나왔다가, 그러니까 지금 10,000원 정도 오면은 그때는 그냥 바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지금은 정리할 단계는 아니에요. 네, 지금은 일단 보유 관점 가져가시고요.
예.
목표 주가 10,000원 좀 짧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자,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입니다.
예, 예.
네, 자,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
카카오입니다.
카카오요?
예.
자, 일단 카카오 매수하신 가격하고 비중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10만 2천 원에 30%입니다.
10만 2천원에 30%요?
예, 예.
매수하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지금 수익 중이시네요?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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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일단 카카오라는 기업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손절 라인하고 얼마나 오르면 매도를 해야 될까 하고 저건 자세한 것이 궁금한 향후 전망이요.
네. 아, 그러세요. 일단 매수하셨을 때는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 정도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일단 카카오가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최근에 이제 카풀 서비스 아시죠?
네, 카풀 서비스가 막혀 있다가 어느 정도 합의를 봤어요.
예, 예.
네, 특정된 시간에만 합의를 본 거죠. 그러니까 일단 지금 뭐 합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좀 올라온 것 같긴 한데 사실 이 합의가 반쪽짜리 합의 정도밖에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슈는 사실 어떻게 보면 카카오가 반등으로 이어진 이슈긴 했지만 이 반등 자체가 강하게 가기는 좀 힘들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카카오는 그래서 저가에 대한 메리트 뭐 그런 면보다는 일단 흐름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예.
목표 주가로 보면 제가 봤을 때는 11만 5천 원 정도를 목표 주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손절가는 지금 매수가가 10만 2천 원 정도 가격이신데요. 일단 어느 정도 그 수익에 대한 부분을 좀 지켜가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10만 3천 원을 손절 가격으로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말씀드리면 목표 주가는 11만 5천 원 좀 1차 짧게 보시고요. 일단 손절가는 10만 3천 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자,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
예, YJ 게임즈요.
YJM 게임즈요?
예, 예.
와이제이엠게임즈 매수하신 가격하고 비중도 한번 말씀을 해보시겠어요?
예, 2,520원,
네.
예, 비중은 30%입니다.
비중 30%시고요.
예, 근데 이게 산 가격까지 어떻게 가는 계속 이렇게 내려가다가 오늘 조금 반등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것인지 모르겠어요.
네. 자, 일단 지금 보면은 와이제이엠게임즈 관련해서 최근에 뉴스가 나온 게 있거든요.
예,
YJM 게임즈가 넷마블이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와 중국 게임업체 텐센트하고 손을 잡고 넥슨을 인수한다는 소식이 주가에 뭐 영향을 줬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YJM 게임즈라는 기업이 과거에 넥슨 쪽하고 같이 해서 좀 이슈가 좀 많이 됐어요. 이런 M&A 쪽에 대한 이슈, 그리고 YJM 게임즈가 완벽하게 또 이 기업에 대해서 뭐 투자를 진행하지 않을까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 YJM 게임즈라는 기업이 그만큼 기대만큼 실적이 잘 따라주지 못했거든요. 사실 이 기업의 경우에는 지금 3D라든지 VR 쪽, 게임 쪽에서는 이 기업이 어느 정도의 또 기술력을 좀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예,
근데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기대감만큼의 어떤 실적이 나오진 못하는 상황이죠.
예,
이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와이제이엠 게임즈라는 기업에 대해서 일단 지금 잠깐 화면을 보시면 이 기업은 지금 넷마블 게임즈라는 기업 아시죠?
예, 예,
넷마블 게임즈에서 지금 7.68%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관계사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기업에 대해서는 같은 게임 업체 쪽에서도 어느 정도의 좀 규모가 있는 그런 업체 안에서 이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봤을 때 2,500원 정도의 매수를 하셨으면요. 최근에 주가 움직일 때 매수하셨나요?
예, 예.
네. 일단 현재 주가 위치 자체는 그렇게 좀 불안해하실 만한 그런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매수하신 시기가 좀 아쉽긴 하죠.
예.
지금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그 당시에 이제 매수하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목표 주가로 볼 수 있는 자리는 2,700원 정도를 목표 주가로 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목표 주가 일단 2,700원 정도를 보지만 그 목표 주가는 1차예요.
예.
왜냐면 그 2,700원까지 왔을 때 시세가 좀 강하게 붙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뭐 더 올라갈 가능성도 분명히 있긴 하겠죠.
예.
그래서 일단 1차 목표가는 2,700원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어쨌든 이 기업은 뭐 시장이 최근에 오늘 같은 경우에 주가가 시장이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 하락 가능성도 분명히 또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일단 놓고 본다면 손절 가격은 2,055원 정도를 손절 가격으로 일단 대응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네, 2,050원이요.
2,050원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가격적으로 일단 대응을 하고 가져가시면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이해되셨죠?
예, 예.
네, 꼭 좋은 결과 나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RSS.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